그냥 그냥 오늘은 식물에 물 줘야겠다. 그냥 물 주고. 그래. 야, 그럼 뭐해? 으악! 으아차! 으아차! 크롱 내가 약국에서 약 사왔다. 크롱 이거 먹어야. 크롱.
어, 이게 뭔데?
이거 감기에 좋대나. 크롱 빨리 먹어.
아, 웬일이래? 네가 미안하긴 한가 보지. 약도 사다 주고 고맙다. 야야, 약에 뭐 탔냐? 어, 이거 왜 맛도 이상하고, 어, 속 쓰려. 아, 야, 화장실. 아,
크롱 미안하다. 크롱 변비약 사야다. 크롱. 야!
어, 뽀로로 너 괜찮아? 많이 아프다던데?
어, 아니 포비 네가 웬일로 챙겨주냐?
언니, 네 킥보드 좀 탈게.
야!
아니, 배 아파 죽는 줄 알았네.
뽀로로 우리 중국 음식 시켜 먹는다. 그냥.
어, 우리 좀 먹을게. 미안해.
아, 너네 알아서 해. 아, 여기 크롱집인데요. 크롱. 탕수육 대짜로 네 개 주시고요. 크롱 짜장면 곱빼기 일곱 개, 짬뽕 곱빼기 여섯 개, 볶음밥 곱빼기로 네 개 주세요.
울면은
곱빼기로 여덟 개 주시고요. 크롱 잡채밥은 곱빼기로 다섯 개.
아, 한 마흔 명 정도 단체 주문하시나 봐요.
아닌데요. 크롱 저랑 포비랑 둘이 먹을 겁니다. 크롱. 크롱.
사장님, 오늘 장사 끝났어요.
음, 짱 맛있다. 크롱.
야, 짬뽕 국물 진짜 끝내준다.
아니, 짜장면을 왜 이렇게 시끄럽게 먹는 거야? 먹고 싶잖아. 너 그 와중에도 먹어, 포비.
뽀로로 너는 아파서 짜장면 같은 거 먹으면 안 돼. 대신에 자, 내가 만든 이거 이거 죽 먹어, 죽.
음, 이거 그냥 공기 아니냐?
아니, 잔말 말고 먹어. 야, 그럼 내가 어, 뽀로로 죽 먹이고 왔어.
그냥 우리 이거 나무 타기 대결하는 거 어떠냐? 그럼?
어, 좋지, 못 참지. 간다 간다, Let's get it.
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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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겼다.
아, 간다 간다, 가자구, 가자 가자 가자구.
크롱. 내가 일 등이다. 크롱. 내가 이겼다. 크롱.
안돼, 이렇게 질 순 없어. 어, 저 여기로 들어가면 빨리 갈 수 있으려. 으,
어차피 너 뒤에 아무도 없다.
으, 으, 나 꼈어.
크롱.
곰탱이 살려. 아, 매듭. 에이, 저기서 떨어졌네. 아프다, 크롱. 어, 어, 뽀로로, 맞다, 뽀로로, 그, 뽀로로, 알려줘. 우리 저녁에 네 카드로 마라탕이랑 꿔바로우 먹을래.
마라샹궈도 가자. 크롱.
아니야, 그러지 말고 그냥 우리 하이디라오 가자, 하이디라오.
징따오 안너 끄 크롱 크롱 크롱.
예, 저런 나쁜.